치아는 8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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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개 있어요. 28개, 8개, 24개.
24개.
그쵸? 근데 보통 요즘은 이 두개골 발달이 잘 안 되니까 치아 개수가 사랑니가 안 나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7개, 7개, 7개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냥 부분적으로 나거나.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. 사랑니 다 있어요?
뺐어.
뺐어요?
예.
위에 거 아래 거 다 뺐어요?
다 뺐을 거예요.
언제 뺐어요?
오래됐죠. 아주 오래.
그래요? 네. 사랑니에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많은데, 사랑니를 빼면 치아가 정위치에 안 있고 사랑니가 고정해주는 이런 느낌이 있다는 그런 학설도 있어요.
그렇지.
근데 얘를 빼게 되면 치아가 흔들리고 자기 위치로 벗어난다라는 거죠. 그다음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치아를 왜 해야 되냐면 두개골이 이렇게 누워있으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. 근데 턱관절이, 여기 턱관절이 하악에 우리가 치아가 아랫니가 있고 위에 상악에 위에 윗니가 있는데 이 관절 맺는 데가 이 두개골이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이 측두골에 관절을 맺고 있어서 이 치아 정보가 이 뇌에 되게 많은 부위를 차지해요. 그래서 뇌 지도를 보면 손 쪽 엄청나게 넓은 부위, 그다음에 얼굴 쪽도 되게 좀 넓잖아요. 특히 우리가 많이 쓰는, 말할 때도 쓰고 먹을 때도 쓰고 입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요 치아 하나하나의 무게와 위치를 얘 두뇌 쪽으로 계속 보내서 우리가 턱을 앙, 앙, 앙 할 때 위치가 계속 그 위치를 만들려면 우리는 계속 정보를 주고받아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치아를 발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깎아내고 더 씌운다거나 아니면 이 무게가 0.00001이라도 다르잖아요. 그럼 여기에는 엄청난 정보 차이를 많이 줘. 그래서 두개골을 틀어버리죠. 두개골 관절이 틀리면 안에 뇌 기능도 떨어지고 얼굴도 틀어지겠죠. 그래서 여기 치아가 되게 좀 중요해요. 그래서 위치 정보를 중요하기 때문에 치아를 검사를 할 거고, 치아 검사를 통해서 치아를 안 좋은 치아를 찾아낼 거고, 걔네들을 방향성을 찾을 거예요. 방향성은 간단한 게 얘 치아 하나라고 볼게요. 얘가 이 앞니로 볼게요. 앞니가 앞쪽으로 나왔다거나 아니면 뒤로 빠졌다거나 아니면 더 많이 박혀 있다거나 아니면 좀 빠져 있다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쪽 왼쪽으로 치아가 더 갔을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치아가 더 갔을 수도 있고 총 6가지를 볼 거예요. 그래서 하나를 잡았으면, 만약에 이 앞니가 제일 문제가 나왔어. 그래서 하나를 잡았으면 얘를 그 리바운드 챌린지라 그래서 치아를 잡고 안쪽으로 밀었다가 놓고 검사를 해보고, 아니면 빼봤다가 놓고 검사를 해보고, 방향성별로 6방향을 쭉 한 다음에 틀어진 방향을 찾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방향을 찾은 다음에 호흡을 통해서 교정을 해줘서 이 치아를 교정했을 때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자기 자리가 아니고 계속 뭔가 빠져 있거나 밀려 있거나 이 자세를 계속 오래 하고 있으면 여기에 인해서 무게가 뇌에 문제를 일으키고 뇌의 문제가 목뼈의 문제를 일으키고 이게 뚜루루루루 전신에 갈 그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뭔가 잘 안 낫는다 그러면 치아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
그래서 볼게요. 버텨보세요. 이 치아를 찾을 때 저는 여기가 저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정해놔요. 그래서 앞니가 여기가 앞니였으면은 11번, 11번, 12번, 13, 14, 15, 16, 17, 여기는 21번, 22, 22, 27 되고, 여기가 3이면 31, 31, 그래서 번호를 알 수가 있어요. 여기가 4면 41부터 48 뭐 이렇게 알 수 있죠. 그래서 버텨보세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가 와서 버텨볼게요. 오케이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 와서 버텨볼게요. 여기가 안 좋네요. 윗니가 안 좋으니까 여기를 내가 갔다 왔을 때 버텨보세요. 근육 힘을 못 써요. 그래서 아랫니도 갔다 왔을 때 버텨볼게요. 괜찮고 버텨볼게요. 괜찮아요. 여기에서 이쪽 치아에 문제가 있어요. 이거는 다시 확인할 때 10개 받아보고 버텨볼게요. 힘을 못 써요. 오른쪽 치아 윗부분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, 아, 해보세요. 그래서 치아를 하나씩 가는 거예요. 대어놓고 버텨볼게요. 대어놓고 버텨볼게요. 대어놓고 버텨볼게요. 대어놓고 버텨볼게요. 아, 이쪽 치아 버텨보세요. 여기가 안 좋네. 그 다음에 버텨볼게요. 그 다음에 버텨볼게요. 버텨볼게요. 이 사이드 맨 끝에도 안 좋고 버텨보세요. 그러니까 11, 12, 13, 14번. 14번 치아랑 17번. 17번 치아 두 개가 안 좋다고 나와요. 그래서 두 개 중에 뭐가 더 나쁜지 한번 볼게요. 11, 12, 14번 버텨볼게요. 여기보다는 맨 끝에 17번? 17번 치아가 안 좋다고 나오네요. 맨 끝에 있는 치아를 잡았어요. 버텨볼게요. 이 힘을 못 써요. 그래서 제가 바깥쪽으로 밀어놓고 버텨볼게요. 여긴 아니고 안쪽 밀어놓고 여기도 아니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여기도 아니고 안쪽으로 버텨볼게요. 여기도 아니고 얘를 뽑았다가 놓고 버텨볼게요. 뽑았다가 놓으니까 약해지네요. 얘를 밀었다가 놓고 버텨볼게요. 약해지고 얘는 좀 더 박혀 있어요. 어금니 쪽으로 내가 더 씹는다거나 뭔가 있어서 내 잇몸에 좀 더 박혀 있는 게 있어서 빼줘야지 돼요. 빼줘야 되면 호흡을 찾는 거죠. 자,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멈춰보세요. 버텨볼게요. 내쉬고 멈춰보세요. 버텨볼게요. 숨 들여 마시는 숨에 이 사람이 강해지거든요. 그러면 이 사람을 쭉 뽑아서 교정해주면 되죠. 근데 가볍게 하시면 돼요. 너무 세게 뭐 할 필요 없어요. 방향성만 주면 우리 몸은 그게 교정이 돼요. 억지로 쭉 뽑을 줄 알아. 이게 뭐지? 부드럽게만 뽑으면 돼요.
이제 숨 들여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내쉬고. 네, 숨 들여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 내쉬고. 네, 숨 들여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 내쉬고. 네, 숨 들여 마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만 더 할게요. 네, 숨 들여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 내쉬고. 놓고 그 위치에 똑같이 된 다음에 버텨보세요. 한 번 더. 오케이. 여기도 좋아졌나? 버텨볼게요. 아, 얘도 좋아진다.